검사라는 직업은 다 뇌물을 받고 하는 직업이다. 학교폭력 가해자 정순신 전 검사의 아들 정모군이 검사인 아버지를 자랑하며 친구들에게 했다는 말입니다. 대다수의 성실하고 청렴한 검사들을 싸잡아 모욕하는 주장을 검사 아버지를 둔 아들이 아무렇지 않게 했다는 사실이 충격적입니다. 검사 아버지의 개인적 일탈을 검사 직업 전체로 일반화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됩니다. 검사라는 직업의 명예회복을 위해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리게 놔둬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검찰은 지금이라도 정순신 전 검사가 검사 재임 시절 뇌물을 받은 사실은 없는지, 대학 입시 업무를 방해하지는 않았는지 철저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내기를 바랍니다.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국민들은 정모군의 말을 사실로 받아들일 것입니다.